안녕하세요. 개쉬운영어의 개쌤.
안녕하세요. 개프쌤입니다.
자, 오늘은 어떤 알파벳으로 여러분의 이 소리를 도와주실지 개프쌤이 좀 알려주세요.
네, 지난 시간에 배웠던 V에다가 이게 이렇게 생긴 거.
V가 두 개가 합쳐지면 뭐가 됩니까?
<laughs>
바로 요 모양이 생기죠?
네.
www 할 때 그 W인데요. 이 W의 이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맞아요. 네. 더블 할 때 치경에다가 혀를 대시고요.
네.
W 하면서 이어지듯 발음하시면 돼요.
네.
W 이렇게 해서 W.
아, 이것도 치경에 올라갔다가 내려와야 되는 겁니까?
네.
W, W, W.
W W D D W
아우, 좋네요. 자, 여러분 다시 한번 W의 이름 한번 들어볼게요.
W.
자, 이번에는요, W의 소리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소리는요, 준비 소리 우를 준비하시다가요, 이제 공기 반 소리 반 또 튀어나가면서 워를 발음하시면 돼요.
네. 네.
그래서 워.
뭐요? 아, 저도 이 W의 소리가 항상 궁금했어요.
네.
이게 뭐가 난다고요? 소리가 뭐?
워.
워?
워.
원앙 소리, 워?
<laughs> 뭐야, 원앙 소리가 그렇게 나요?
그죠? 아니죠? 아니죠? 네.
<laughs> 네.
자, 여러분들 다시 한번 W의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.
워.
자, 이제는요, 우리 W를 가지고 스펠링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문자 W 어떻게 씁니까?
네, 이건 역시 쉬운데요.
네.
하나, 둘, 셋, 넷.
그러니까 V가 두 번 오네요. 하나, 둘, 하나, 둘.
둘. 그렇죠.
아, 이것도 쉬운 알파벳이군요. 자, 이제 소문자 W 한번 써보겠습니다.
네. 네, 또 반절만하게 하나, 둘, 셋, 넷.
자, 소문자는 역시 또 이 대문자의 동생이라 그런지 이게
네. 아, 동생 아니고요. <laughs> 자식이에요.
자식입니까?
<laughs>
미안합니다. 뭐 동생이나 자식이나 요즘에 다 똑같잖아요.
네.
네, 거의 반절만 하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
네.
자, 이번에는 이제 W가 들어간 대표 단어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자, 제가 이제 좋아하는 것 중에 날개가 있는데요.
네. 아, 네.
네, 제가 저번에 이제 치킨집 갔다가 날개가 먹고 싶은데 영어가 생각이 안 나는 겁니다.
치킨, 네. 네.
날개 주세요 하니까 아, 그거요?
네.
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그게 영어로 뭡니까?
네. 윙.
네, 여러분들 지금 듣고 아, 이게 날개였구나 라고 하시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.
<laughs> 네.
자, 치킨집 가면 이제 날개 주세요 하지 마시고 이거 달라고 하세요.
윙.
네, 윙이 맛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는은 영어로 볼까요?
네. 굉장히 쉬운데요.
네.
We.
자, 여러분, 우리는요, 내가 포함된 두 명 이상을 얘기하는 겁니다.
네.
자, 그 다음에 여러분들 많이 마시는 물은 영어로 뭡니까?
Water.
water입니다. water.
Water 하셔도 되시고요.
네.
Water 하시는 게 더 자연스러우세요.
그렇죠. water 같은 경우는 뭐 저희가 안 알려줘도 다 아실 거예요.
네네.
네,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수박입니다.
물이 많다고 해서 멜론과 비슷한 맛이 나는데 물이 많아서 watermelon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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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쉽네요.
네.
자, 수박이 뭐라고요?
Watermelon.
자, 저희가 준비한 이 W의 이름과 소리, 스펠링, 단어 여기까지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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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지금 이제 알파벳의 종착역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이 모든 내용들은요, 바로 파닉스 영어발음 시작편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여러분, 시작편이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?
네.
그 다음 편도 있다는 얘기겠죠.
네.
시작편을 잘해야
네. 그쵸. 이게 완성이 되신 상태에서 비밀편을 공부하셔야, 이제 모든 발음에 자신이 있다.
네,
그렇게 되겠죠?
뭐 단어도 그렇고요, 문장도 쉽게 쉽게 읽으실 수가 있습니다.
네.
자, 이 책은요, 네이버 쇼핑 개쌤 스토어에서만 판매가 가능합니다. 유사품에 주의하시고 꼭 열심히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안녕!